우리의 짧지만은 않았던 말레이시아 선교의 여정 속으로 다시 한번 떠나볼까요? 노란 옷을 맞춰 입은 선교팀, 공항 내 어디서나 잘 보입니다. 기대와 소망을 품고 떠나는 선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쭉 오시면 됩니다. <laughs> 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왔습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선교 첫날 아침, 멜랑카 바루 교회 성도님들께서 일찍부터 나와 환영해 주시네요. 다시 봐도 감동입니다. 권사님들 이렇게 식사 잘하실 거면서 왜 그렇게 싸들고 가셨어요? 비가 와서 정전이 되었지만 그래서 더 은혜로웠던 BTS 신학교 사역.
저희는 저희 숭의교회에서 일부 9시에 예배를 섬기는 찬양대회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연세가 좀 많아 보이시긴 하죠. 네, 저희 권사님의 평균 연령이 79세입니다. 저희는 늘 생각하는 생각이 뭐냐면 오늘이 가장 젊은 날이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늘 기대가 되고 또 그런 기회가 주어졌을 때 늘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영어만 해요. 서스펜스.
여기 조심하세요. 철근.
또 한참을 차 타고 와서 도착한 가우루교회, 푸짐한 식사 대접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근 지역 5개 교회가 함께한 저녁 집회, 하나님의 은혜와 예배에 대한 열정의 열기가 가득합니다.
1시간 가까이 진행된 인사시간, 은혜와 사강이 가득합니다.
샬롬. 아, 잘하셨어요. 잘했어. 아름다우셔. 아니, 박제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여기 계단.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하신 우리 권사님들, 우리가 싸간 누룽지와 반찬은 현지 성도님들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네, 먼저 드세요. 향상된 모습.
안정적이죠?
어.
<laughs>
둘째 날 밤 카파교회 사역에도 은혜가 충만입니다.
이 시간은 우리 담임 목사님이신 주비군 목사님께서.
우와. 지금 시간은 10시 43분입니다. 길이 안 좋아서 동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
저 동영상 찍으면 길이 좋아지더라고요.
지금은 10시 49분인데요. 교회에서 출발한 지 약
저기 좋은 것 같아요.
20분 된 것 같습니다.
하늘 봐, 멋있다.
하늘?
봐도 되나요? 와!
하늘 구름.
구름, 우와.
야, 여기 집들 멋있다.
그쵸, 그쵸, 그쵸.
와.
응. 어이구, 혼자 내리지 말고 도움 받으세요. 혼자 내리시다가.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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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내려오세요.
오늘은 바쁜 날 아침 일찍부터 출발입니다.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그런가 봐요. 네? 아, 이거 동영상이에요.
멜랑카 바로 성도님들이 싸주신 도시락 먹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와, 사진이 찍는 것보다 너무 잘 나올 것 같은데? 샬롬, welcome. Thank you, 샬롬. 샬롬. Hello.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Tetapi dengan kasih karunia Allah aku telah menjadi seperti itu sekarang.
사도 바울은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Siapakah
자나우 신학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이 세워질 줄 믿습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예수 이름으로 둘, 셋.
우리의 마지막 사역 베이스 캠프로 사용했던 멜랑카 바루 교회입니다. 기도로 준비하지 못했던 우리의 선교를 회개하며 멜랑카 바루 교회 성도들을 축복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뜻을 주님의 이유를 분명히 알고 나아갈 수 있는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주옵소서. 우리는 그 사랑, 그 은혜를 갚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하나님께서
아는 얼굴들이 많으니 더 반갑고 기쁜 예배였습니다.
샬롬, 샬롬.
Yang lemah dikuatkan dan yang berduka cita.
Kami mengalu-alukan tim dari Korea untuk bersama-sama kita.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의 모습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의 일꾼으로 크게 쓰임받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의 일꾼으로 크게 쓰임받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의 모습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날 아침 모두들 분주합니다.
갖고 방에 안 들어온대.
네, 권사님들 잘 아셨죠? <laughs> 왜 이렇게 일찍 나와 계세요? 방, 저기 짐 다 싸셨고. 어제 다 말씀드렸잖아요, 권사님. <laughs> 다 찍을 거예요. <laughs> 아, <laughs> 그거는 편집. <laughs> 어? 말도 하면서 동영상도 찍고.
마지막까지 환대해주는 멜랑카 바루 교회 성도님들 헤어지는 것이 너무나 아쉬워요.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자, 우리 권사님들 향해서 수고하셨어요. 모범이 되셔서 해보시면 어때? 나도 할 수 있는데 그냥 하셨잖아.
아멘.
성교가 뭐 달라? 뭐 특별해? 예수의 이름으로 땅을 밟는 게 성경이지. 하셨잖아. 그걸 하시는 거야, 성경은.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들이 아우 난 못해? 그러지 마세요. 때가 온다니까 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그러니까 미리 겁먹어서 안 한다고 하지 마시고 건강 있을 때, 할 수 있을 때 무조건 되고 목사님이 시키면 아멘하고 순종하세요.
Yeah, love you. Yeah.
안 하셨을까? 저 권사님들이랑 놀고 있었어요. 쇼핑 안 한다고 막 하시고 또 어떤 분은 뭐 그래가지고 뭐 같이 다니자고 이래서 그냥 앉아 있자고.
I give you husband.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예뻐요.
감사해요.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또 배웅을 나오셔가지고 정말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laughs> 최고.
제거.
최고.
아.
자, 또 인사. 장로님네 가족이 다 나오셔갖고 너무 죄송하고 이런 대접을 받아도 될까 너무 황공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장로님 최고.
제거.
네, 가정에 평강이 넘치기 바랍니다.
<laughs>
아멘. 장로님 오셨네.
야, 네.
목사님 오셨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Very very thank you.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총.
색소폰. 와.
지극정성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한번 대한민국에 한번 오십시오. 저희가 대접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다음에 뵐 때까지 파이팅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너무 감사해요. 많이 섬겨주시고 젊은이들하고 코리아 한번 놀러 오세요.
네.
대환영해요.
아, 네.
저희들도 섬길 수 있는 빚을 갚을 수 있도록 기회를 주세요. 꼭 한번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육지역의 황유숙 권사입니다. 이번 말레이시아 여행을 잘 다녀올 수 있게 하신 우리 하나님과 모든 우리 담임 목사님, 성도들한테 감사 인사드립니다. 처음 시작부터 우리가 말레이시아를 간다고 바자회로 모두 한마음이 되어서 열심히로 일하고 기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한 결과 말레이시아까지 가서 많은 말레이시아 교인님들과 서로 소통하며 언어는 다르지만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린 것을 감사합니다. 가기 전부터 우리 사랑하는 신 목사님, 또 우리 사랑하는 담임 사모님 열심으로 우리 음악을 가르쳐 주시고 또 사모님 바쁘신 가운데도 우리 반주하시면서 애써 주신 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번 드보라 대장님으로 수고하신 이승구 권사님과 김정신 권사님의 정말 피나는 땀과 눈물을 하나님이 보시고 건강에 축복을 주시고 늘 함께 하셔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레이시아 도착해서 너무도 열악한 가운데도 너무 꾸밈 없고 정말 진실한 그 주님을 사모하는 말레이시아 교인님들을 배울 때 감동받았고 사랑을 너무 우리가 선교를 하러 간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사랑을 받았습니다. 가는 교회마다 작고 정말 우리가 볼 때는 너무 작은 교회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섭리가 계시고 우리 주님의 섭리가 정말 살아 숨쉬는 그 교회인 것을 체험하고 은혜를 더욱 많이 받고 온 것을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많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많은 성도들 기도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무사히 잘 다녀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모두 애써주신 우리 사랑하는 드보라 우리 대원님들 집에서 기도해 주시고 그 덕분에 무사히 왔음을 감사드리며 모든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드보라 성가대 말레이 단기 선교여행에 색소폰팀 3명 중 1명으로 참가하게 된 6지역 2대 3교구 강현석 권사입니다. 제가 이번 선교여행에 참여하게 된 것은 참으로 하나님 은혜입니다. 제가 2년 전 이남기 장로님의 권유로 색소폰을 시작하게 됐고, 작년 11월 우리 교회 UNI 색소폰 학원을 운영하시는 김영달 권사님을 알게 되어 색소폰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번 선교여행을 통해서 참 제가 배우게 된 것은 선교여행을 떠나기 전에 이번 주 주일 2부 예배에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누가복음 14장 1절에서 누가복음 1장과 7절에서 14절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 중에 낮은 자리에 앉아라 하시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교여행을 앞두고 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이 저에게는 무슨 뜻인지 참 알 수 없었습니다만은 그 말을 가지고 그날 비행기에 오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야 이번 선교여행에는 낮은 자세로 낮은 자리로 가라고 말씀을 하셨구나 하는 것을 마음에 두고 왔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와서 보니 선교여행을 와서 저희가 받은 은혜가 너무 큽니다. 그게 무슨 뭘 지극정성으로 뭘 하든지 지극정성으로 저희를 섬겨주시는 걸 보고 저희가 참으로 깊은 많은 깨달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성도 한 분 한 분 저희를 섬겨주실 때 마음에서 진정으로 우러나는 그런 환대와 이 섬김의 자세를 배웠을 때 저희가 하나님을 믿은 지 벌써 30년, 40년이 됐지만은 저희 처음 신앙생활 하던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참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음을 이번에 선교여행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악을 배울 때도 항상 김영달 원장님께서 해주신 말씀이 음표 하나하나, 콩나물 하나하나를 정성으로 불라고 말씀하셨고, 이번에도 또 지극정성으로 섬겨주는 걸 볼 때 우리가 생활하는 자세가 항상 지극정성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4일 동안의 말레이시아 선교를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귀하게 사용해 주셨구나 하는 간증들을 서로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요. 정말 말레이시아에 저희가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를 끼치고자 왔었는데요. 더 많은 은혜를 저희가 받고 더 많은 도전을 또 우리 말레이시아 성도님들을 통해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저희가 세계 선교를 위해서 더욱 기도하는 그런 드보라 찬양대가 되겠다 이렇게 서로들 말씀 나누시면서 굉장히 은혜로운 시간을 갖고 이제 모든 일정 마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간만 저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에 돌아가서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드보라 찬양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